자, 개념 삼십일 번 로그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대한 얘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영상 듣는 친구들이 약간 좀 당황할 수 있어. 왜냐면 지금 요게 삼 단원인데 일 단원이랑 이 단원은 스튜디오 강의로 쌤이 진행을 했다가 지금 삼 단원부터 여기 현장에 오비수통의 학생들이랑 하고 있거든. 근데 앞에 단원이 완전 분리된 단원이라 여기서부터는 우리 학생들이랑 같이 하기로, 우리 고삼 되는 학생들이에요. 인사할래? <laughs> 인사 좀 그런가? 자, 자, 봐봐. 이제 지금 쌤이 개념 삼십일 번하고 개념 삼십이 번에 걸쳐서 우리가 이제 이과 학생들이라면 구구단처럼 알고 있어야 되는 네 개의 식을 쌤이 설명하려고 해. 당연히 다 증명할 거야. 다 증명할 거니까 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보면 뭘 해볼 거냐면, 자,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갈 때, 영을 향해서 갈 때 x분의 자, ln 일 플러스 x 요런 모양이 나오면 얘는 값이 일이다. 이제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요 모양이 나오면 일인 거야. 우리 앞에서 배운 무리수 이의 정의부터 온 건데 다 복습. 무리수 이의 정의가 뭐라 그랬지? 무리수 이의 정의? 뭐라고 썼어? 불러봐. limit x가 어, 만약에 영을 향해서 간다면, 영을 향해서 간다면 누가? 여기 있는 녀석이 x가 되고 밖에가 x분의 이런 모양이어야 된다 그랬고, 만약 limit x가 누굴 향해서 가면? 무한대를 향해서 가면 얘가 뭐가 되고? 그렇지, 얘가 x분의 일이 되고 얘가 x가 되는 모양새이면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정리를 했던 거죠. 얘가 영으로 가든 얘가 무한대로 가든 혹은 다른 값으로 가면 치환하면 되니까. 그죠? 그거까지 정리했고, 얘가 영으로 가는 거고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것이며 요 둘이 무슨 관계이다? 예, 역수 관계이다까지 우리가 정리를 한 거다 이거지. 그러면 그 내용에 의하면 그 내용에 의하면 쟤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요식 봐봐. 요식은 우리 이렇게 써도 돼? ln 일 플러스 x에 일 플러스 x에 앞에 x분의 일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것과 같지. 그래서 이 x가 분모로 간 것뿐이니까. 그럼 우리 로그의 성질상 로그의 성질상 이 앞에 곱해져 있는 요 x분의 일, 요 녀석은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도 돼, 안 돼? 상관없죠? 이게 로그의 성질이죠. 이 로그의 성질이라면 limit x가 영으로 가는 상황에서 이 부분, 쌤이 지금 이렇게 표시한 요 부분이 바로 뭐가 된다? 얘가 무리수 이의 정의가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남은 건 엘엔 이라는 건데 엘엔이 바로 뭐라 그랬어? 엘엔이 바로 뭐야? 밑이 뭐인 로그야? 밑이 이인 로그잖아. 그러니까 로그 이에 이가 되는 거라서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이해가 가죠. 그죠? 이해가. 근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이해가 갔으면 우리는 식의 구조를 이제 암기한다. 식의 구조 어떻게 암기한다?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영을 향해서 갈 때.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우리가 교과서에 나온 대로 정리를 했으니까 x와 x분의 일을 쓴 거지, 앞에 있는 문제들을 보면 이거 꼭 x일 필요 없죠. 얘랑 얘랑 역수만 맞춰주면 되는 거니까 얘가 영으로 가는 것만 보면 되고. 그래서 이 구조가 여기에 세모라는 녀석, 어떤 식의 모양이 오고 위에 뭐가 오기만 하면 엘엔의 일 플러스 세모의 모양이 오기만 하면 이 값은 뭘로 가는 거다? 그냥 일로 가는 거다라는 구조를 기억하는 거야. 저 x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 그래야 앞으로 이 식을 계속 만들어낼 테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요 녀석과 요 녀석의 모양이 같으면 되는 거다 이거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더 나가 볼 건데, 그러면 얘가, 자, limit 보자. x가 영을 향해서 가. 똑같이 영을 향해서 가는데 x분의 여기가 ln, 즉 자연 로그가 아니고 그냥 로그면 어떻게 할 거냐? 그냥 밑이 이렇게 a인 로그. 자연 로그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요거. 요것도 해보면 돼. 요것도. 이거를 그냥 외우잖아? 그냥 구구단처럼 외우면 까먹어. 헷갈려. 근데 일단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고 외우면 혹시 까먹으면 해보면 돼. 이것도 그냥 해보면 되잖아. 얘도 뭐라고 쓸 수 있는 거라고? 얘도, 얘도 그대로 불러봐. 어떻게 쓸 수 있어? x분의 일 곱하기 로그 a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런 다음에 누구를? 이 x분의 일을 이쪽으로 이렇게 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이 녀석이 뭐라고? 얘가 바로 뭐의 정의라고? 이의 정의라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뭐인 거야? 로그 a의 이인 거죠. 어? a하고 이의 위치를 만약에 바꾸면 역수. 누구의 역수? ln a의 역수. 맞지? 봐봐. 얘는 뭐와 같다고요? 얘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뒤집으면 뭐랑 같다고? 로그 이의 a랑 같다며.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꾸면 역수가 된다며. 그죠? 그럼 얘는 얘가 뭔데 얘가? 밑이 이인 로그 얘가 뭔데 바로? 엘엔 에이잖아, 엘엔 에이. 그죠? 그래서 이 결과는 뭐가 되는 거라고? 엘엔 에이 분의 일 이렇게. 되겠어? 오케이. 아, 이거 나 진짜 엄청 기억나는데, 이거 쌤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 있거든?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수학 쌤이 이걸 어떻게 외우라 그랬냐면은 네모분의 엘엔 일 플러스 네모는 그냥 일. 네모분의 일 플러스 네모가 나오면 그냥 무조건 일이라고 써. 밑이 A잖아. A에다 이걸 갖다 적는 거야. 막 이렇게 암기를 시켰어. 왜 그러냐 물어보면 싸대기 때리고. <laughs> 우리 땐 약간 그런 시대여가지고 막 싸대기 맞고 이런 시대여가지고 막 궁금한데 못 물어보고 막 이런 시절이었죠. 근데 쌤이 얘기하죠. 개념 공부를 할 때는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면 안 돼. 다 알고 외워야 돼. 알고. 알겠어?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그 한계가 있는 그 수학 실력에서 절대 실력이 올라가지 않아. 알겠어? 일단 왜 그런지를 다 이해하면서 가야 내가 실제 수학 공부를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도 드는 거고, 까먹으면 어때? 해보면 되지. 시간이 걸릴 뿐이지 틀릴 순 없어. 약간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지. 그냥 막 외우다가 외운 거 까먹으면 틀리고 기억나면 맞추고, 이게 뭐야 이게? 한국사야? 아, 물론 한국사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사는 훌륭한 과목이에요. 그냥 암기에 대한 비유를 든 것뿐이지. <laughs> 네, 촬영하고 있는 걸 까먹었어요. 잠깐 첫 번째 문제를 바로 <laughs> 풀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보니까 음, 얘는 뭐라고 돼 있냐면 로그, 아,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런데 여기 사 엑스가 있고 위에 ln 일 마이너스 x가 있다. 자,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뭔가 뭔가 모양새가 좀 불편하지? 어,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일단 중요한 거야. 봐봐, 뭐가 일단 뭐가 불편해? 호영, 얘기해봐. 뭐가 불편하지?
분모의 사가
분모의 사가 불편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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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헤이맨? 또, 또 뭐가 불편해? 사도 불편하고 뭐도 불편해?
작은 상수꼴이 아니.
자, 헤맨? 자, <laughs> 뭐가 불편해? 뭐가 불편해? 부, 부호가 불편하죠, 부호가. 그럼 마이너스는 뭐야? 넌 뭐야, 너? 이런 게 불편해야 되는 거야. 일을 제외한 나머지는 꼴이 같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엘엔을 두고 일을 뒀단 말이야, 이렇게. 일을 뒀단 말이야. 그럼 뒤에 지금 누가 있어? 마이너스 x가 있지, 이렇게. 마이너스 x가 있어? 그러면 밑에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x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정리했던 게 이 일 옆에 있는 이 세모와 이 세모의 모양이 어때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야 얘가 일이란 말이야. 근데 원래는 사 엑스였으니까 여기 옆에 뭐가 있어야 정상이야? 마이너스 사가 있어야 원래 식과 바뀌지 않는 거잖아. 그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요만큼의 값이 뭐라고 얘가? 얘가 일로 간다고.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찾는 거란 얘기. 되겠어? 음, 계속 이제 이가 나오는 녀석들은 전부 다 이제 식의 변형꼴이란 얘기지. 자, 계속 문제 풀어보자고. 풀어보면은 풀어볼수록 이해가 더 갈 거니까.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번째 문제 보니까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해서 가고 있고 앞에 x가 있고 여기 ln 여기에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있다. 하, 이건 이거 학생들 질문 엄청 하는 문제야. 자, limit 다시 갈게. x 그 다음에는 일을 향해서 가고 있어. 그리고 여기에 lnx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의 값을 구해보세요. 자, 보자. 여기 봐봐, 봐봐. 자, 여기 봐봐. 일단은 첫 번째 녀석, 요쪽 녀석부터 볼게요, 이거. 어. 이거 그냥 일로 올려버려도 되겠네. 그죠? 그렇게 해도 되고, 근데 여기서 쌤이 알려주고 싶은 거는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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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우리 이과 학생들 문제 풀 때 엄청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뭐, 뭐가 많이 나오냐면, 이 곱해져 있는 이 x 있지, 앞에 있는 x. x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능력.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능력. x분의 일 분의 일. 이거 x 맞아, 안 맞아? 맞죠? 역수의 역수니까. 근데 이걸 바꾸면 이런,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져. 이걸. 이걸 바꾸면 위에는 ln 뭐가 있고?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이렇게 있고, 요 앞에 곱해져 있는 x를 뭘로 바꿀 수가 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거야. x분의 일 분의 일인 거니까. 그게 x잖아, 지금. 요게 중요하다. 요, 요런 연산을 잘해야 된다. 요 시험에 잘 나온단 말이야. 요 x를 이렇게 x분의 일 분의 일로 바꾼다, 이렇게. 됐어? 그럼 또 모양이 불편하지? 위에 누가 있기 때문에? x분의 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누가 있어야 돼? 그렇죠. x분의 이로 만들어주면 돼. 그리고 누굴 곱하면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그럼 원래 녀석이랑 똑같아지는 거니까. 괜찮지? 그럼 이, 이, 이 지금 파란색으로 쌤 표시하는 자, 요 녀석이 바로 뭐가 되는 거다? 일이 되는 거다 이거죠. 그럼 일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의미가 없으므로 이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얼마야? 이렇게 값을 찾을 수 있다. 괜찮지? 그래서 요런 팁 하나 잘 알아두시고, 물론 쌤, 쌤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냥 이거 이 위로 이렇게 올려도 되잖아요. 그럼 역수 모양이니까. 그치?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좋은 방법이야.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있어. x분의 이가 있으면 이 녀석의 역수는 이분의 x니까 이렇게 만들어주고 통째로 뭐 하면 돼? 다시 다시 이를 곱하면 되잖아. 되겠지? 그럼 이게 뭐의 정의다? 요게 이의 정의가 되니까 엘엔 이는 얼마야? 엘엔 이는 일이잖아, 일. 얘는 앞으로 내려올 테니까. 그래서 이가 되는 거 똑같지 뭐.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우리 요걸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는 거를 좀 알아둬라, 이런 얘기죠. 되겠어? 옆에 거 한번 볼까? 여기 보세요, 보세요. 옆에 거 보니까 직관적으로 뭐 가고 싶지? <laughs> 옆에 거 보니까 직관적으로 필기 가고 싶은가 본데? <laughs> 막 저, 저 필기를 들었어. 문제 풀이를 할 때는 절대로 적지 마라. 이런 거, 이런 거 우리 배웠는데. 그치? 절대로 적지 마세요. 오함마 가져온다. <laughs> 오함마, 오함마 뭔지 알지? 오함마. 오마마, 오함마 뭔지 알지? <laughs> 손등 찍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laughs> 필기하지 마. 필기하지 마세요. 자, 요거, 요거 뭐 하고 싶어?
X 플러스 일.
어, 치환하고 싶지. 치환하고 싶어야지. 왜 치환하고 싶지? 여기가 x가 지금 일로 가는 녀석이 있는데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뭐가 되니까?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있는 게 보이는 거니까 오, 잘 됐네. 요거 치환하란 얘기구만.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을 뭘로? t로 치환하겠다 라는 생각이 직관적으로 들어줘야 된다. 자, 변형해서 다시 쓰겠습니다. 자, 다시 써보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죠? ln x 자리에 누가 들어가면 돼? 요거 일로 넘겨서 일 플러스 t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리고 요거 x, x 마이너스 일은 뭐가 돼? t가 되는 거지. x 플러스 일은 뭐가 돼? x 플러스 일은 양쪽에 얼마를 곱해야 돼? 얼마를 더해야 돼? 이게 x 플러스 일이 되려면 얼마를 더해야 돼? 이 더해야 되잖아, 양쪽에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지. 자, 지금 t는 어디로 가고 있는 중입니까? limit t는 x가 일을 향해서, x가 일을 향해서, x가 일을 향해서, 그럼 t는 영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지. 오! 써놓고 보니까, 봐봐 얘들아. 써놓고 보니까 요 부분이 이거의 역수네. 뒤집어 놓은 거네, 그냥. 그럼 어차피 저거 일이니까 뒤집어도 일이지. 요거 일이지. 이렇게. 그리고 x는 지금 어디로 가는 중이라고? 아, t는 어디로 가는 중이라고? 어, t는 영으로 가는 중이라고? 그럼 답 얼마? 이렇게 찾는 거다 이거야. 전부 다 식변형이야. 전부 다 식변형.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또 한번 해봐야 되겠나? 한 번 더 해볼까? 네, 삼 번. 아니야, 삼 번 얘기가 좀 다른 얘기라서 그냥 같이 할게요. 자, 같이 할게요. 이거 지우고 갈게.
자, 삼 번 문제를 봅시다. 삼 번 문제 보시면 음, 로그, 아, limit. Limit가 먼저죠. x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다? 일을 향해서 가고 있다. 딱 치환해야 되겠다는 생각 바로 들지. 이제 들어야 돼, 이 정도면. 자, 분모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위에는 누가 있다? 로그 이에 x가 있다. 일단 치환을 해놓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자고. 보자고. 자, 누구 치환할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자, t로 치환할 거죠. t로 치환해서 이 녀석을 적어보면 limit x가 일을 향해서 가면 t는 어디로 간다? 음, t는 영을 향해서 간다. 자, 그리고 적어보자. 얘는 뭐가 되고? 얘는 t가 되고 로그 이에 x자리는 누가 된다? 이거 넘어가면? 에이, 요건 또 너무 쉬운 모양이 돼버렸네. 그지? 자연 로그만 아닐 뿐이지 모양은 똑같잖아. 그죠? 이럴 때 우리 뭐라고 쓴다고 이거를? 뭐라고 쓴다 그랬지? 이렇게 적는다고 했죠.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했잖아. 그지? 어, 여기서 했단 말이야. ln 이분의 일이라고 적는다. 물론 이거를 쌤 이렇게 적으면 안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적어도 되죠. 예, 이렇게 적어도 되죠. 어차피 역수인 거니까. 음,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다.
바꿔서 적어요.
음?
역수네.
오유, 쏘리. 이렇게 적으면 안 되나요? 이거였지, 그지? 음, 같은 거니까 이렇게 적었네. 근데 보통 이제 여러분들 시험을 보면은 요 모양은 잘 안 나오고 요런 표기가 더 많이 나와. 우리 이과생들은 이제 자연로그를 많이 쓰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요게 로그 함수의 극한의 성질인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우리 처음 배우니까 어, 저렇게 변형하고 오는 거구나, 저렇게 하고 오는 거구나 이러지만 이거 이제 많이 좀 해서 익숙해지면은 요 정도는 우리 이과 학생들한테는 구구단이에요, 구구단. 그래서 좀 고난도의 구구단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나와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러면은 로그 함수 극한에 대한 얘기 해봤으니까 이제 지수함수 극한에 뭐가 있는지 또 보도록 하자.